어느 날 중학교 시절의 친구들로부터 모임이 있다는 연락을 받았다. 졸업한 지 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갖는 동창회였고 장소는 학교 근처의 한적한 지역에 있는 펜션이었다. 옛 친구들을 만날 생각에 들뜬 나는 금요일 저녁 퇴근하자마자 차를 몰고 모임 장소로 향했다. 펜션은 꽤 오래된 건물로 주변에는 커다란 나무가 빽빽하게 둘러싸여 있어 낮에도 으스스한 분위기를 풍겼다. 하지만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 덕분에 우리는 곧 분위기에 취해 과거의 추억을 나누며 즐겁게 대화를 나누었다. 시간은 금세 흘렀고 어느새 자정이 다가왔다. 그때였다. 갑자기 펜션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엔 바람 소리겠거니 하고 무시했지만 점점 가까워지는 소리에 우리는 모두 긴장하기 시작했다. 누군가가 용기를 내어 창문을 열어봤지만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우리는 작정하고 신경 쓰지 않기로 하고 다시 자리에 앉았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시 이상한 소음이 들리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명확히 알아들을 수 없는 중얼거림 소리였다. 모두가 잠시 동안 얼어붙어 그 소리를 듣고 있었다. 가장 용감한 친구가 다시 한번 창문을 열어보았지만 여전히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어색한 분위기 속에 또 한 명의 친구가 무심코 펜션의 오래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이 펜션은 오래전 한 가족이 소유하고 있던 곳이었지만 어느 날 갑자기 불이 나면서 가족 모두가 사망했다고 한다. 이후 펜션은 여러 차례 주인이 바뀌었지만 이상하게도 모두가 오래 머물지 못했다고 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순간 친구들 사이에 섬뜩한 기운이 감돌았다. 그때 펜션의 전기가 갑자기 꺼졌다. 어두운 방 안에서 우리는 소스라치게 놀라 휴대폰 플래시를 켜고 불안에 떨었다. 누구 하나 움직이려 하지 않았지만 전기를 복구해야 했기 때문에 가장 침착한 친구가 전기 설비실을 확인하러 나갔다. 한참 동안 친구가 돌아오지 않자 우리는 그를 찾으러 가기로 했다. 손전등과 휴대폰 불빛에 의지해 복도를 걸어가는데 마치 누군가가 우리의 뒤를 따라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돌아보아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그 불쾌한 느낌은 계속됐다. 전기 설비실에 다다랐을 때 우리는 그곳에서 끔찍한 광경을 목격했다. 전기 설비는 온데간데 없이 엉망이 되어 있었고 바닥에는 쓰러진 친구가 있었다. 다행히도 친구는 의식을 잃었을 뿐 큰 부상은 아닌 듯했지만 그는 깨어나자마자 그거를 보았다고 중얼거렸다. 그의 말을 듣고 우리는 더 이상 이곳에 머무르지 않기로 결정했다. 서둘러 짐을 싸고 펜션을 나오는 길에 가끔씩 바람에 나뭇가지가 부딪히며 나는 소리에 더 섬뜩함을 느꼈다. 차에 올라타자마자 우리는 펜션을 떠났다. 며칠 후 들려온 소식에 따르면 그 펜션은 다시는 임대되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 우리가 떠난 다음 날 펜션 관리인이 그곳에서 또 다른 이상한 흔적들을 발견했다고 한다. 이후로 우리는 그곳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꺼내지 않기로 했다. 시시각각 느낄 수 있는 알 수 없는 존재의 기운에 짓눌려 우리는 그곳에서 있었던 일을 기억 속에서 지워버리려 애썼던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몇 해 전 나는 가족들과 함께 경기도의 한 작은 시골 마을로 여름 휴가를 떠났다. 그 마을은 조용하고 평화로웠으며 시원한 바람과 울창한 숲이 있어 마음을 편하게 해주었다. 우리 가족은 마을 외곽에 위치한 작은 펜션을 빌려 일주일간 머물기로 했다. 펜션 주인은 친절해 보이는 할아버지였고 그는 우리에게 마을의 오래된 전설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다. 그 전설에 따르면 마을 근처의 깊은 숲속에는 오래된 우물이 있었고 그 우물은 오랫동안 봉인되어 있었다고 한다.
할아버지는 우물이 봉인된 이유는 그 안에 무언가 어두운 것이 있기 때문이라고 덧붙이며 밤에는 그 숲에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당부했다. 첫날은 별다른 일 없이 지나갔다. 가족들과 바비큐를 즐기고 숲을 산책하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다. 그러나 둘째 날 밤 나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처음에는 바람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것이 여자의 흐느끼는 소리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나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지만 피곤했기 때문에 다시 잠들기로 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부모님께 어젯밤의 일을 이야기했지만 그들은 그냥 꿈을 꾼 거라며 웃어넘겼다. 그러나 그날 밤 그 소리는 다시 들려왔다. 이번에는 더 가까이에서 들리는 것 같았다. 나는 불안한 마음에 창문 밖을 내다보았지만 어두운 숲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다음 날 나는 호기심을 억누를 수 없어 오전에 혼자 숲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다. 숲은 생각보다 깊었고 나는 점점 더 우물에 대한 전설이 떠올라 등골이 오싹해졌다. 그러던 중 발에 걸려 넘어질 뻔한 나는 그곳에서 오래된 돌문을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할아버지가 말했던 봉인된 우물이었다. 우물 주변은 잡초와 덩굴로 가득 차 있었고 이상한 한기까지 맴돌았다. 나는 잠시 그곳에 서 있었지만 문득 어떤 시선이 느껴져 뒤를 돌아보았다. 아무것도 없었다. 이상한 느낌에 황급히 펜션으로 돌아왔다. 그날 밤 나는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나는 그 우물 앞에 서 있었고 우물에서 길고 창백한 손이 나를 잡아당기려 하고 있었다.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깬 나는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그 꿈 이야기를 가족에게 했다. 그러나 그들은 별다른 일 아니니 신경 쓰지 말라고 했다. 그래도 남동생은 다소 걱정스러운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 휴가 마지막 날 밤 우리는 가족 모두가 함께 바비큐 파티를 하기로 했다. 하지만 밤이 깊어가면서 다시 그 여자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내 남동생도 들었다고 했다. 우리 가족은 갑자기 불안해졌고 아버지는 전설 같은 것은 없다며 강하게 말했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의심과 두려움이 커져갔다. 그날 밤 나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부담감과 두려움에 휩싸여 내가 보았던 우물에 대한 생각들을 정리할 수가 없었다. 새벽녘에 나는 결국 결심을 하고 남동생과 함께 우물에 가보기로 했다. 손전등을 들고 조심스럽게 숲으로 들어갔다. 숲속은 더 이상 고요하지 않았고 이상하게도 우리 주위에서 무언가의 움직임이 느껴졌다. 우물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그곳에서 발걸음을 멈췄다. 그리고 그 순간 돌문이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다. 손전등 불빛에 비친 우물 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깊고 캄캄한 어둠이 우리를 응시하고 있는 것만 같았다. 그러는 동안 우리는 우물 속에서 흐느끼는 소리를 들었다. 그것은 분명히 여자의 것이었고 점점 더 커지면서 우리를 휘감았다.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치기 시작했다. 펜션으로 돌아온 후 가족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했다. 부모님은 믿을 수 없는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았지만 남동생과 나의 진지한 표정을 보고는 더 이상 반박하지 않았다. 그 후로 우리는 그 마을을 떠났다. 그 일이 있고 나서 나는 종종 그때의 꿈을 꾼다. 우물에서 나온 손과 흐느끼는 소리는 잊혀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 마을은 우리 가족에게 다시는 돌아가지 말아야 할 곳으로 남았다. 매년 여름이 되면 나는 그 여름밤의 기억을 떠올리며 아직도 그 우물에서는 누군가가 흐느끼고 있을까 하는 생각에 몸이 떨린다. 세 번째 이야기 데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어느 밤 나는 어두운 골목길을 지나고 있었다.
평소와 다를 바 없는 길이었지만 그날따라 유난히 싸늘한 공기가 감돌았다. 길을 걷다 보니 어디선가 인기척이 느껴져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냥 기분 탓이겠거니 하고 계속 걸어가는데 다시 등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에는 확실히 누군가가 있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고 나는 긴장감에 휩싸였다. 걸음은 점점 빨라졌고 뒤를 돌아보는 것이 두려워 옷만 보고 걷기로 했다. 그러나 그 발자국 소리는 나의 걸음 속도에 맞춰 점점 더 가까워졌다. 나는 결국 도저히 참지 못하고 빠르게 달리기 시작했다. 집에 도착하면 안전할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이 나를 집으로 내몰았다. 숨을 몰아쉬며 집 근처에 도착한 나는 문을 열고 서둘러 집 안으로 들어갔다. 문을 잠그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등을 문에 기댔다. 그런데 그 순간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똑, 똑, 똑. 마치 내 심장 박동을 흉내내듯 규칙적인 소리였다. 너무 놀란 나머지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조용히 귀를 기울여 소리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아내고자 했다. 그러나 문 너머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그저 계속되는 노크 소리만이 울려 퍼질 뿐이었다. 결국 나는 용기를 내어 누구세요? 라고 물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다. 그저 정적만이 흘렀다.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어볼까 말까 고민하던 순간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다. 놀라서 거의 비명을 지를 뻔했지만 침착하게 전화를 받았다. 그러나 전화기 너머에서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이윽고 노크 소리는 멈추고 전화도 끊어졌다. 상황이 진정된 것 같아 안심하고 있을 때쯤 누군가 내 방 창문을 두드렸다. 이번에는 확실히 무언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다. 창문을 바라보니 창밖에는 허연 얼굴을 가진 한 사람이 서 있었다. 깜짝 놀라 뒷걸음질 치며 비명을 지르자 그 인물은 사라졌다. 그날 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나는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나는 문 앞에 놓인 낯선 물건을 발견했다. 갈색 봉투 안에는 찢어진 사진 한 장과 의미를 알 수 없는 글자가 적힌 종이가 들어있었다. 사진 속 인물은 바로 나였다. 머리카락이 곤두서는 느낌이 들어 재빨리 사진을 찢어버렸다. 그 후로 나는 다시 그 길로 돌아가지 않았고 집에서도 조심스럽게 지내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러 사건을 잊을 무렵 어느 날 우편함을 열어본 나는 다시 한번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 그곳에는 어떤 사진도 글자도 없이 매듭지어진 갈색 봉투만이 놓여 있었다. 내 심장은 다시 한번 극도의 공포와 긴장감으로 요동쳤다. 무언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어 나는 결국 경찰의 도움을 요청하기로 했다. 경찰의 수사가 이어졌지만 이상한 점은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다. 더욱이 나를 괴롭히던 그 그림자 같은 존재는 마치 연기처럼 사라져버린 듯했다. 그러나 그 후로도 나는 매주 수요일이 되면 갈색 봉투를 받았다. 어느 날 결국 봉투를 열어보기로 결심한 나는 그 안에서 처음으로 다른 무언가를 발견했다. 그것은 내가 잃어버렸던 손목시계였다. 어릴 적 친구가 선물해준 것으로 특별한 의미가 있어서 잃어버렸을 때 몹시 슬펐던 시계였다. 시계를 보는 순간 나는 뒤통수를 강하게 얻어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다. 분명히 집안 어딘가에 있어야 할 물건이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시계가 사라졌고 어떻게 다시 내게 돌아온 걸까? 그리고 그때 내 친구는 오래전에 이사를 가고 나와 연락이 끊긴 상태였다.
마치 퍼즐 조각이 하나씩 맞춰지듯 이 모든 일이 내 주변에서 알고 지내던 누군가의 장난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시간과 용기가 필요했던 것 같다. 이 모든 일의 전말을 알게 된 나는 결국 내 삶에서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깨달았고 더 이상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게 되었다. 그러나 아직도 가끔씩 그날 밤의 발자국 소리가 꿈속에서 들려온다. 언제쯤 그 악몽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환상인지 그 한계를 나는 여전히 찾아 헤매는 중이다.